안 나와요. 아, 안 나와. 아이씨, 봐봐. 안 나와. 아, 저는 안 나와요. <laughs> 같아요, 지금. 템을 모아서 빵을 찾아서 거래한다. 경쟁률 2대1. <laughs> 왜 나 못 받을 것 같냐고. 너덜너덜한 깃털 3개, 깨진 알껍질 3개.
4, 3, 2, 1.
야! 여긴 떨어지면 아, 엘리베이터 또. 아씨. 아, 왜 나만 일로 왔어. 아, 망했어. 아, 개 망했어. 아니, 나만 여기 있어. 아, 어떻게 알고 다 절로 갔어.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여러분. 빨리 가, 아니, 빨리 간다고 빨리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아, 진짜. 일단 저 사람들 따라가면 돼. 어차피 저 사람들 거 컨닝하면 되거든요. 아, 여기 날개 있네, 독수리. 저 여기서 렙업 안 해봤다고요. 잠깐, 하피? 하피 되는 것 같아. 잠깐. 아, 이거 필요 없구나. 그냥 한 대 치면 가는구나. 아니, 이거 아닌 것 같아. 하피 아닌가 봐. 독수리인가 봐. 아까 독수리 같은 거 죽였던 것 같아. 이거 봐. 초원타조 죽였네. 아니, 아니야. 초원타조야. 지금 우리 여기 파티원이 지금 초원타조 죽였어. 반짝이 루시 됐잖아. 너덜너덜한 깃털? 깨진 알껍질! 어? 깨진 알껍질! 깨진 알껍질! 하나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아, 얘, 여기 나오네. 아, 저 독수리가 날개고 얘가 깨진 알껍질인가 봐. 됐어. 깨진 알껍질 다 됐고. 어? 너덜너덜 깃털. 됐어. 두 개만 더. 여러분, 거의 다 됐어. 사람들도 아직 하고 있어. 먹고 있잖아. 나도 저쪽으로 가야겠다. 왜냐, 저쪽에 빵님이 계시잖아. 이 사람들도 아직 빵님 찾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여기 가 있는 거 보면, 그치? 저기 빵님 있다고 그랬잖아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여기! 마지막! 아, 됐어! 가자! 됐어! 가자! 빵 찾으러 가자! <laughs> 빵! 가자, 가자! 지금 찾고 있어, 이거 봐. 이 경계 찾고 있잖아. 됐어, 내가 찾을 거야. 가자, 가자. 구릉초원, 멀고 불모의 땅의 경계? 나무 뒤 드루이드 곰캐가 뭐야? 드루이드 안 해봤는데. 구릉초원! 구릉초원이잖아, 여기가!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laughs> 아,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어떻게 올라, 선생님! 어떻게 올라갔어요? 잠깐! <laughs> 아예! 아이! 못하고 온 거야! 선생님, 저도 여기 있어요. 아, 템이 없대. 로우님은 템이 없대. 좀 돌아가자. 저 뒤로 가자고. 아, 힘들어. 나 발견했는데. 아, 저도 왔는데. 아, 꼴등했잖아. 에잇. 아, 진짜 나 빨리 발견했는데. 사람들 다른 데서 아, 이거 여러분 제 방송 보고 다 온 거죠? 제가 발견했다 그래가지고 아까 되게 멀은 데 있었잖아요. 되게 먼 데 있었는데 갑자기 내가 발견한 거 동시에 다 왔어. 진짜. 제 방송 보지 마요. 진짜 치사하게. 진짜 제 거 보고 하지 말아요. 돌 화살촉 6개? 쿨티라스 해병이 가지고 있을 것 같아. 활 쏘는 애가.
5, 4, 3, 2, 1.
아, 활 쏘는 애가 있어 거기? 일단 가. 일단 가. 돌 화살촉? 아니네. 저분 절로 가는데? 아, 하피? 아, 그렇겠다. 아, 활 쏘는 하피. 저기 지나가야 될 것 같아. 아닌데? 다 저 밖에 있는데요? 누가 하피라 그랬어? 아, 랩터래요. 아, 누구야? 아, 누가 하피라 그랬어? 누구야? 저 위에 누구 내가 하피라 그랬어, 나한테. 랩터인데. 나만 여기 있어, 지금. 아, 빨리. <laughs> 아, 왜 아까. 아, 저 방해 공작 당했어요. 맞네. 랩터네. 코앞에다가 두고. 어이씨, 바로 나오는 거. 아, 남들 다 모았겠다. 아, 저기 누구 갔어. 아하, 아하, 아, 도착했대, 로운님. 아니야, 근데 내가 볼 때 저 두 명을 빼고 나머지는 저 중에는 내가 그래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번 아이템은 토끼발 8개! 토끼? 토끼가 있어요, 와우에? 쬐끄만 거 말고? 그 하찮은 애들은 있는데 큰 토끼가 있어? 아, 저 사람들 따라가면 되지. 아, 늑대 잡으면 토끼가 나와요? 그래, 늑대다. 가자.
5, 4, 3, 2, 1.
아, 뭐야, 여기 어디야? 아이고. 야. 아, 근데 늑대가 어딨지? 일단 여기 사람들 따라가는 거야. 여기 있네, 늑대. 바로 있네. 암흑 사냥개. 아.
무슨 토끼발이라 그랬죠? 아, 그냥 토끼발이네. 아, 내 거야. 아, 토끼발 잘 나오는데? 큰일 났다. 아, 너무 잘 나온다. 탑. 야, 토끼 앞발 어딨어, 근데? 나 몇 개 모았어? 아, 토끼발 너 하나 모았는데요? 저 토끼발? 저 토끼발 한 개인데요? 지금 몇 마리 죽였는데요? 안 나와요! 씨가 말랐어요. 암흑사냥개. 하도 잡아가지고. 이거 봐, 다 죽어있잖아. 하! 야, 비키, 아니, 누가, 야가 아니고, 쟤, 뭐야! 어떻게 두 마리를 동시에, 이 사기꾼! 어떻게 두 마리를 동시에 잡을 수가 있어요? 한 마리, 한 사람 당장 한 마리씩 잡으세요? 불공평해! 어떻게 두 마리씩 죽이는 거야? 뭐야? 저도 날려봅니다. 아이, 날려봐야 안 나오네. 아, 지금 토끼발 한 개인데요? 찾으러 간, 뭐 다 저기 있어, 왜? 아니야, 저 사람들 아니야. 여덟, 뭐야? 벌써, 뭐야? 8개 모았다고요? 네, 저 한 개 모았는데요? 토끼발? 아씨. 아, 이거 드롭률이 말이 돼요, 이게? 어떻게 한 사람한테 몰아서 나올 수가 있어요? 저 저주받은 암흑사냥개 잡았는데? 아, 광포하면 안 돼! 저주받아야 돼? 광포하면 안 되고? 여기 죽여보자. 저주. 안 주네. 봐봐요. 주나 안 주나 봐봐. 이거 안 주네. 봐봐. 이 저주받은 드롭률 좀 봐. 아, 광포한 거에서 나온다고요 또? 다 드랍한대요. 이거 봐. 내 최악의 드랍률. 어떻게 8개를 모았다는 거야. 지금 이거 몇 개 나왔어요? 20마리 죽였는데 한 개 나왔나 봐. 아, 안 나와. 아니, 안 나와요. 저 안 나와요. <laughs> 이상해요. 아우, 이상해요. 지금까지 한 개 먹었어요, 여러분. 지금 끝나고 혼자 해보는데도 안 나와요. 아, 진짜, 너까지 안 나오면 진짜 끝이야. 아이씨, 봐봐. 안 나와. 아, 저는 안 나와요. <laughs> 와, 근데 가무님 7개 모으고 엘맨님 8개 모을 동안에 나 한 개가 말이 돼? 내가 뭐 기어다닌 것도 아니고 나도 말 타고 다녔는데.
이거 봐, 안 나와요. 재미는 있었는데 와우한테 배신감이 느껴지네요, 진짜. 왜 이렇게 나한테만 이러는지 모르겠어. 봐봐, 엘레스토님 다 모았대. 내가 진짜 마지막, 이거 나오면 그래도 용서한다. 여기서 나오면. 야! 나왔어! 아, 또 용서하게 만드네. 아씨. 진짜 와우는 미워할래야 미워할 수가 없어. <laughs> 그렇게 나한테 못해줘놓고 진짜. 마지막 기회에 또 1억이야 정말. 에이, 저 가요.